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누구나 이해할 수 있게끔 정말 쉽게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고 있는 데이업 김하진 멘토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같이 오랜만에 헥토이노베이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우선 제가 이 헤드라인에 적어놓은 그 다가오는 2분기 실적이 기대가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주요한 포커스를 맞춰놓고 같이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. 우선은 우리 여러분들 이 발로소득이라고 우리 헥토 이노베이션의 다양한 솔루션 중에 하나인데 요번에 이 상위 publisher award top 10에 진입을 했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토대로 해가지고 일단은 이 24년도 1분기 실적 발표가 됐거든요. 근데 요게 이 award top 10에 진입을 한 게 1분기가 지나고 나서 이렇게 진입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로 좀 미뤄보았을 때 우리가 헥토 이노베이션의 2분기 실적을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, 이런 좀 생각이 들어요. 자, 그래서 과연 이런 부분들이 현재 주가 흐름의 상승 기폭제가 되어줄 수 있을까, 이런 부분을 오늘 좀 주요한 영상의 주제로 같이 한번 말씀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저희 데이업은 여러분께 문자를 요구한다거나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. 정말 이 기업에 관련된 정보를 전달을 드리고 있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성원과 지지가 필요합니다. 영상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요거 관련된 내용 같이 한번 좀 보실게요. 5월 24일자로 올라왔던 이슈였습니다. 헥토 이노베이션의 발로소득으로 상위 publisher award 2024 top 10에 진입을 했다라는 이슈예요. 자, 우리 헥토이노베이션 여러분들 뭐 하는 업체죠? 바로 이 모바일 부가 서비스를 개발하는 그런 업체입니다. 개인정보 보안 관련해서 어떠한 서비스로 이 휴대폰 번호 도용 방지 서비스, 그리고 로그인 플러스 서비스를 제공을 하면서 개인정보에 있어서 이 불법 도용을 좀 이 피해를 차단하는 그런 서비스를 개발하는 그런 업체인데, 몇 가지 자회사를 통해서 이 핀테크 사업도 영위를 하고 있고요. 헬스케어 사업 또한 하고 있다는 점, 일단은 여러분들 배경 지식으로 가져가신 상태에서 이 이슈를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관련된 이슈를 같이 한번 좀 보시면요. 우리 헥토 이노베이션은 국내 앱 publisher top 10에 선정이 되면서 국내 유수의 빅테크 기업과 대기업 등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기서 이 국내 앱 퍼블리셔가 이 배급사를 뜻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 글로벌 모바일 앱 마켓 분석 사이트인 데이터 AI라는 곳에서 선정을 한 것인데, 자, 결국에는 이렇게 상위 publisher top 10에 진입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고요. 당당히 6위에 이름을 올렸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위 publisher award는 데이터 AI가 전 세계 앱 시장에서 주목할 성과를 거둔 퍼블리셔를 선정하는 행사이고, 2012년을 시작해서 올해 13주년을 맞이를 했다고 합니다. 참여도와 수익화, 사용자 확보, 성장 등을 고려를 하면서 자체 평가 지표인 모바일 퍼포먼스 스코어, 요걸로 이렇게 좀 종합적인 성과를 집계하는 그런 어워드 행사라고 소개를 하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 헥토이노베이션의 상위 퍼블리셔 선정은 23년 헥토이노베이션 출시한 이 발로소득이 견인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간단한 발로소득에 관련된 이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걷기를, 우리가 걷는 거 있죠? 걷는 것을 기반으로 다양한 일상활동에 어떠한 보상을 제공하는 앱테크형 마케팅 플랫폼이다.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부분이 왜 이렇게 제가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이냐. 다시 돌아와서 보시면요. 24년도 우리 헥토이노베이션의 실적입니다. 24년도 1분기 실적이에요. 보시면 영업수익이 매출액이죠. 보시면 738억 원 정도 기록을 했고 영업이익은 약 98억 원 정도 마진 남았습니다. 그리고 당기순이익 또한 78억 6,300만 원 정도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. 그리고 이 매출을 발생시켰던 이 각각의 사업 부분에서의 매출 비중을 놓고 보셨을 때 기존에 우리 헥토이노베이션이 별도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던 이 IT 정보 서비스, 개인정보 보안 인증 정보 서비스의 기타 부분보다 이 핀테크 부분에서의 매출이 더 많이 발생을 한 걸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헬스케어 쪽에서도 건강기능식품 제조 판매 이쪽에서도 좀 상당한 매출액이 발생을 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이렇게 보시면요. 2022년도와 2023년도 연간 매출액 비중과 같이 우리가 놓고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딱 놓고 비교해봤을 때 22년도 이 IT 보안 정보 서비스 이쪽에서는 31% 그리고 32%, 이번엔 35% 정도 기록을 하였고, 이 핀테크 부분에선 46%, 48%, 45%. 그러니까 뭐 그렇게 뭐 눈에 띄는 뭐 큰 폭의 등락폭은 보여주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지금 현재 1분기 실적이기 때문에 2분기, 3분기, 4분기 실적까지 다 나왔을 때 놓고 비교를 해본다면 거의 뭐 이 비슷한 수치로 수렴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방금 보고 오셨던 이 발로소득 같은 경우에 이 핀테크 사업 부문에 포함이 되어 있는 그러한 플랫폼이다. 이렇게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 24년도 1분기 때 이 연구개발 비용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R&D 비용이라고 다들 잘 알고 계시는 그 부분입니다. 즉 말 그대로 비용이에요. 비용. 그러니까 수익이 아니라 비용이기 때문에 이쪽 비용이 만약에 좀 높아졌다 하면은 그 해당 당시의 이 실적을 우리가 좀 좋게는 예상을 하지 못하는 뭐 그런 부분인데, 보시면 아시겠지만 22년도와 23년도 여때보다는 그래도 좀 뭐 평이한 그런 이 연구개발 비용 합계 비용이 발생을 하였다. 이 부분은 뭐 간단히만 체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24년도 1분기 실적을 좀 포함해서 지금까지의 직전 분기 5개 분기를 놓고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. 보시면 이 직전 분기 5개 분기 중에서 가장 많았던 매출 비중을 이렇게 좀 똑같이 기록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, 영업이익 또한 뭐 그렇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당기 순이익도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좀 이렇게 평이한 수준의 실적을 발표를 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이 전년 동기와 놓고 비교를 해 봤을 때 매출액 부분에서의 어느 정도 한 5에서 6% 정도의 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, 영업이익 부분에서는 소폭 조금 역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당기순이익 부분에서는 마찬가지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뭐 실적은 크게 딱히 뭐 나무랄 데 없이 그냥 뭐 견조하게 잘 받아주었다. 이렇게 좀 총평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 헥토이노베이션의 차트로 넘어서 같이 한번 좀 보시면요. 지금 이렇게 좀 다시 한번 박스권 안으로 지금 현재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기간 동안 이렇게 몇 번의 변동성을 좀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여러분들 수급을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. 이게 좀 의미 있는 주가 상승, 그러니까 어떠한 개별적인 호재 때문에 주가 상승이 일어난 게 아닙니다. 보시면요. 요 막대가 거래량 10만 거래량 막대거든요. 그러니까 요렇게 놓고 비교했을 땐 좀 그래도 있는 거래량처럼 보이지만 10만 거래량밖에 되지 않는 거래량이었고, 요때도 보시면 약 19만 5천 거래량밖에 되지 않았던 그런 주가의 상승이었기 때문에 뭐 물론 이 시장의 지수의 영향도 있을 수가 있겠고, 아니면 이 핀테크 관련된 다른 어떠한 이슈 때문에 좀 매크로적인 수급이 받쳐 들어온 것일 수도 있겠고, 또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 실적 추이를 놓고 봤을 때 굉장히 견조한 실적을 유지를 해주고 있었어요. 자, 그래서 요때 당시마다 이 다음 분기 실적의 뭐 성장세가 호실적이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뭐 기대감 때문에 올라왔다가 내려간 것일 수도 있겠고, 어찌되었거나 이 수급이 받쳐주는 주가 상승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까지 다 이제 뭐 풀어서 명확한 이유까지 파헤치는 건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. 어찌되었건 확실한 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수급 자체가 그렇게 의미가 있는 수급이 들어오고 나가고 하고 있지는 않은 그런 상태이며 좀 동시에 결과적으로 이 실적은요, 이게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다 막론하고 이 실적이 그 해당 기업의 가치를 가늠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표임은 변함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방금 24년도 1분기 실적을 보고 왔고, 영상 초반에 이 발로소득이 이 어워드 top 10 안에 진입을 했다. 그리고 이 소식은 2분기, 지금 현재 2분기에 해당하고 있죠. 자, 요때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가오는 2분기 실적도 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좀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서, 아마 2분기 실적에서의 정말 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지금 현재의 주가 레벨보다는 분명히 더 높은 곳에서 주가 레벨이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. 그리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좀 단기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 지지 구간과 저항 구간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, 요 박스권 상단 부근 근처에서는 좀 계속해서 끊임없이 저항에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은 너무나 명확하기 때문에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지지 구간에 대해서만 설명드려보자면, 자, 가장 최근에도 또 이때도 또 이때도 또 이때도 요 구간 근처에서는 끊임없이 좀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쪽 라인까지 주가가 조정이 나왔을 때 좀 어느 정도의 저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 좀 등락폭을 그렇게 크게, 크게 가져가지 않는 딱히 큰 의미가 없는 이런 주가 상승 하락만 좀 반복을 해가면서 지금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이 부분만 여러분들께서 좀 잘 체크를 하셔도 보다 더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